한국의 원조 트로이카, 그중 유일하게 스캔들이 단 한 번도 없었던 여자, 배우 유지인입니다. 너무 조용해서 사람들이 붙여준 별명이 있죠. 향기 없는 꽃. 하지만 그게 완벽한 이미지 관리 때문은 아니었습니다. 유지인 씨가 데뷔하던 시절, 촬영장의 남자 배우들이 접근조차 못했던 충격적인 이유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군인이던 아버지. 천구백칠십사 년 긴급조치가 떨어졌던 그날, 유지인 씨 아버지가 영화사 문을 박차고 들어왔습니다. 현장은 그대로 얼어붙고 남자 배우들은 다 도망갈 정도였죠. 그런데 더 놀라운 건 그 다음입니다. 아버지가 했던 말은 단 하나. 우리 딸 잘하고 있습니까? 그 말 한마디가 아버지가 현장을 급습한다는 소문으로 변했고 남자 배우들은 접근 금지. 유지인 씨는 연애조차 시작할 수 없는 배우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렇게 스캔들이 없었던 그녀는 천구백팔십육 년 갑작스럽게 결혼 발표를 합니다. 남편은 대대로 내려오는 의사 집안의 남자였죠. 그런데 시댁의 반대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전통 의사 가문이어서 그런지 연예인 며느리를 결사반대했다고 하죠. 그래서 유지인 씨는 화려한 스타라는 걸 스스로 지우기 시작합니다. 과한 예식도 없이 소박하게 결혼식을 올리고 서울도 떠나 대전에서 이십 년 가까이 얼굴을 감춘 채 며느리 역할만 했습니다. 하지만 사람 마음이 그렇게 참고만 살 수 있을까요? 결국 이천이 년 유지인 씨는 이혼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다시 연예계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녀는 그 시절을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요, 제가 제일 똑똑한 줄 알았는데 살아보니 제가 제일 바보였더라고요. 스캔들 하나 없던 청순 스타, 이십 년을 침묵한 며느리, 그리고 이제는 자기 인생을 다시 찾은 여자. 이것이 배우 유지인의 진짜 이야기입니다.